와, 이번 주에 진짜 다양한 일들이 일어나는 것 같은데 여러분 이 프롬프트 엔지니어, AI 엔지니어 이야기 좀 들어보셨죠? 이 로펌인데요. 로펌에서 이 법률적으로 챗 지피티를 활용할 수 있는 분에 대한 채용 공고를 하기도 했죠. 이 앤트로픽이라는 회사에서는 학력 무관, 그리고 기본적인 프로그래밍과 언어 모델에 조금 친숙한 분들을 모신다고 이야기를 하거든요. 앤트로픽이라는 회사가 채용 공고 사이트에 올린 요 내용인데요. 어, 요 내용을 한번 보시면 보상 및 혜택에 급여, 일단 가장 이게 중요하죠. 눈에 가장 띄는 이게 거의 연봉 사억. 와, 어마어마합니다. 뭐 최대긴 하지만. 그리고 그 외에도 다양한 혜택들을 얘네가 작성을 해놨어요. 근데 해외에서도 이런 식으로 프롬프트 엔지니어에 대한 뭔가 이런 새로운 직무가 등장하고 이거에 대한 구인 공고가 늘어나고 있는데 국내는 어떠냐? 국내에서도 이 리튼이라고 하는 기업이 있습니다. 최근에 이제 씨이에스 이천이십삼에서도 혁신상을 받았던 팀인데 연봉 일억으로 파격적인 채용 공고를 내기도 했죠. 재밌는 거는 여기서는 이 사람의 경력이나 뭐 학력 이런 것 전부 다 무관합니다. 코딩 지식이 중요한 게 아니라 창의적인 생각 그리고 뭔가 대화를 통해서 좋은 답변을 얻어내는 거에 대한 관심이 굉장히 커지고 있어요. 자, 그런데 도대체 이 프롬프트 엔지니어, 생뚱맞은 이 직책은 뭐냐? 엔지니어라고 하면 뭔가 개발자 같은데 왜 코딩을 몰라도 되느냐? 이렇게 이제 사람들이 좀 궁금해합니다. 연봉도 높으니까요. 그래서 일단 챗지피티한테 제가 한번 물어봤거든요. 그러니까 챗지피티가 뭐라고 하냐면 얘는 코드라는 특수 명령을 작성해서 컴퓨터에 수행할 작업을 지시하는 사람이래요. 우리가 원하는 대로 할 수 있도록 따라야 할 레시피를 제공한다, 뭐 이런 얘기를 하고 있고, 밑에 얘가 나름 비유를 드렸는데 요리법이 제대로 나오는지 확인하는 요리사와 같습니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합니다. 근데 저는 사실 이 이해가 잘 안 됐어요. <laughs> 챗지피티 얘기는 잘 이해가 안 됐고, 그래서 똑같은 녀석한테 물어보기 좀 심심해가지고 빙으로 넘어갔습니다. 이제 빙에는 지피티 포가 탑재되어 있고 여러분이 이제 무료로도 이용할 수 있다고 볼 수 있죠. 그래서 얘한테 질문을 했습니다. 근데 똑같이 안 하고 내가 다섯 살 어린이니까 내 눈높이에 맞게 설명해줘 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그래도 얘가 좀 더 재밌게 얘기를 했네요. 이 프롬프트 엔지니어는 컴퓨터에게 말을 가르치는 사람이야 라고 얘기를 합니다. 컴퓨터가 말을 잘 이해하고 대답할 수 있도록 질문과 답변을 만들어주는 일을 하는 게 프롬프트 엔지니어다. 이렇게 뭐 설명을 해줍니다. 이 설명은 저는 마음에 들었던 것 같아요. 조금 이해가 됐어요. 기존 검색 엔진 구글은 뭐라고 얘기를 하고 있냐? 어떻게 보면 이제 어른들은 이 말이 더 편할 수도 있습니다. 저런 비유보다. AI 시스템과 대화하고 작업하면서 결과를 또는 출력을 얻기 위해 좋은 프롬프트, 프롬프트가 명령어거든요. 좋은 명령어를 만드는 사람. 이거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약간 지시하는 사람이에요.
뭐 감독관이라고 할 수도 있고 지도자라고 할 수도 있고, 그러니까 결국은 우리가 회사에서 일을 할 때도 리더가 얼마나 명확하게 우리가 이번에 해야 되는 일의 미션이나 목표를 알려주고 동기부여해서 드라이브를 거느냐, 이 단계가 굉장히 중요한 것처럼 요 역할을 잘하는 사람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본질은 제가 볼 때 결국은 리더 역할을 할 수 있는 사람인 것 같아요. 그러면 프롬프트 엔지니어는 리더와 비슷한 역할을 한다고 하, 하니까 결국은 어떤 비전을 보여줄 수 있고, 뭐 비전이라고 하니까 제가 너무 거창하게 말하는 것 같은데, 작은 프로젝트 목표가 있으면 그 목표를 빠르게 실행하고 시장에 내고 출시를 하고 피드백을 받고 이런 과정을 계속 돌릴 수 있는 사람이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그런 뭐 작은 팀의 조직장일 수도 있고 유닛장일 수도 있고. 그런데 어쨌든 샘 알트만도 뭐 일단 이 프롬프트 엔지니어에 대해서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요. 어, 결국 이 프롬프트 엔지니어한테 필요한 속성이 뭐냐? 이 시스템의 작동 방식을 일단 알아야 된다는 거죠. 결국 우리 팀이 어떤 일을 하는지, 우리 회사가 어떤 일을 해야 되는지, 이 프로젝트가 뭔지에 대한 이해가 있어야 될 거고, 이 프로젝트에 공급할 정보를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 우리가 옷을 만드는 회사인지 아니면 향수를 만드는 회사인지 이런 것들을 명확하게 알고 있어야겠죠. 그리고 원하는 결과를 얻기 위해 효율적인 질문을 연구한다. 이거는 어, 어떻게 보면 시장, 시장에 있는 고객들의 결국 문제점이나 그런 고민들, 그들이 불편해하는 것들, 이거에 대한 적절한 질문을 하고 이거를 풀어낼 수 있도록 다시 우리 팀과도 대화를 해서 해결책을 만들어 낼 수 있는 역할이라고 볼 수 있죠. 어쨌든 이 세 가지가 구조를 이해해야 되고요. 자기 사업에 대한 키워드를 알아야 되고, 요 프롬프트 엔지니어는 결국 현재는 챗지피티랑 이야기를 하는 거니까 최소한의 횟수로 이 키워드를 던져가지고 효율적인 질문을 얻어내는 사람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이게 왜 주목을 받을까? 그리고 기업은 왜 이런 이들을 채용을 하려고 할까? 여러분, 항상 기업 입장에서 보면 기업은 결국은 이윤을 추구하죠. 이윤이 올라가는 거를 추구하는 애들입니다. 그럼 얘네 관점에서 보면 이런 그 프롬프트 엔지니어 같은 사람들이 늘어나게 되면, AI 관련된 기술이 늘어나게 되면 기존에 있던 인건비를 당연히 줄일 수 있겠죠. 인건비를 줄일 수 있다. 밑으로 내려가 보시면 실제로 여기 어, 가트너에서 이제 예측을 한 내용인데, 전 세계에 이제 상담원분들 기준으로 말하면 천칠백만 명 정도가 이제 계시대요. 뭐 정확한 판단은 모르겠지만 이 정도 규모라고 하고, 근데 이들에게 들어가는 인건비가 대략 백조 정도 규모라고 합니다. 근데 이 AI, 프롬프트 엔지니어 같은 것들이 이제 도입이 되고 대체가 되면 이런 상담원분들에게 들어갔던 비용들이 이렇게 절감을 할 수 있는 거죠. 우리가 이제 챗 지피티를 사용해봐서 알겠지만 당장 이런 상담원분들 뿐만이 아니라 뭔가 데이터를 다루는 사람들, 뭔가 지식과 정보를 기존에 다루던 분들, 이런 분들, 뭐 심지어 이 예술 영역까지 사실은 지금 이 인공지능, 현재 생성형 인공지능들이 우리를 위협하고 있기 때문에 상담원뿐만 아니라 모든 직군이 굉장히 뭔가 위협을 받고 있는 그런 상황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기업 입장에서 좀 더 이어가 보면 이 기업이 결국은 고용을 했을 때 어쨌든 저런 절감 부분도 있겠지만 추가적인 장점들이 아마 있겠죠. 두 번째로는 고품질의 결과물을 낼 수 있다고 하는데 이게 뭐냐? 이 고품질의 결과물을 아무래도 이미지로 소개시켜 드리는 게 좀 더 쉬울 것 같아서 가져왔어요. 아, 원래 이, 의- 이 이미지의 의미는 미드저니가 이제 버전 일부터 버전 사까지 성장한다는 의미이긴 한데 뭐 이렇게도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처음에는 명령어를 이런 식으로 쳤는데 제가 원하는 느낌이 나오지 않은 거죠. 그래서 명령어를 좀 더 디테일하게 한 단계씩 바꾸고 좀 더 고도화된 명령어들을 집어넣으니까 마지막에는 어, 굉장히 막 게임에 나올 것 같은 그런 고퀄리티의 이미지의 사막에 있는 독수리 왕 이런 캐릭터가 완성이 됐죠. 이런 느낌으로 프롬프트 엔지니어들은 어, 고품질의 제품이나 서비스, 이미지 등을 만들어낼 수 있다라는 걸 보여준다고 어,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중복되는 이 비즈니스 상의 프로세스를 자동화, 간소화할 수 있죠. 그러면은 효율성, 생산성이 높아질 것이고, 사실 이렇게 된다는 거는 결국은 이제 사람을 줄이고 사람이 줄인다는 건 다시 비용 절감으로 이어진다는 얘기인데, 어, 그 대표적인 사례가 제가 이미 올렸던 건데, 회사에서는 뉴스 기사 스크랩 해가지고 보내주잖아요. 우리 업계나 아니면 우리 회사에 대한 정보들을. 그거를 저는 코딩을 못 해가지고 할 수가 없었고, 만약에 그런 서비스를 하려면 돈을 주고 뭐 크몽 같은 데서 제가 서비스를 받아봐야 되는 건데, 챗지피티한테 이 코드를 어떻게 작성하냐고 물어보니까 얘가 알려줬고 실제로 제 이메일 주소로 메일 전달이 되고 있습니다. 이것도 구글 스프레드시트라는 무료 프로그램을 이용해가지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우리가 프로세스를 자동화하면서 기존에는 비용을 냈거나 했던 부분들 줄일 수 있다는 점. 그 외에도 고객 경험을 향상할 수 있는 거, 또 당연히 의사결정도 향상되겠죠. 비즈니스 차별화 할 수 있는 그런 기회도 굉장히 많죠. 지금 우리 회사가 가지고 있는 그 비즈니스 구조라든지 이런 것들을 전부 다 찾아내서 어떻게 보면 보완하고 개선할 수 있기 때문에 뭐 비즈니스적으로 차별화할 수 있는 그런 포인트들이 굉장히 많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장점들이 있을 것 같고요. 그러면은 어쨌든 기업 입장에서는 장점이 상당히 많은 것은 사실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기업 입장에서의 좀 활용 방법을 보면 디테일하게 한번 아까 비즈니스 차별화를 할 수 있다고 했는데 뭘 차별화할 수 있고 뭘 개선할 수 있는지 보자고요. 운영 측면에서는 생산 과정이나 설계 과정에서 오류 이런 것들을 식별할 수 있겠죠. 오류나 이상 같은 거를. 물론 지금 계시는 기존의 전문가분들도 그런 것들을 이제 알아내시겠지만 인간의 눈으로 좀 놓치는 부분이라든지, 기계는 그대로 있지만 이제 소프트웨어 같은 것들이 업그레이드 되면서 인간의 대응이 늦을 수 있잖아요. 그런 것들을 더욱 빠르게 개선하고 자동화하고 생산성을 높이는 의견들을 어떻게 보면 실시간으로 낼 수 있다는 거죠. 이, 이 아이들은. 인간이 일주일, 이주일 기획해야지 나오는 것들을 얘네는 뭐 삼 분, 일 분 막 이 안에 만들어 버리니까요. 저는 이제 마케팅이랑 영업 쪽에 좀 더 많이 있다 보니까 이 부분이 굉장히 이제 와 닿는데요. 우리가 지금은 수많은 광고의 세상에 살고 있잖아요. 유튜브에도 아마 여러분 앞이나 뒤 중간에 광고 있을 거고, 인스타그램에도 광고가 붙고 전부 광고가 붙는데, 그 광고에 여러분의 눈을 확 혹하게 하기 위해서 다양한 컨텐츠 마케터분들이 이제 마케팅 문구라든지 이미지 같은 자료를 만들죠. 근데 지금 이 챗지피티 때문에 이런 것들을 제 기사에서 엘지인가요? 거기는 아예 완전히 챗지피티한테 맡겨가지고 그 문구를 뽑아내기도 하고, 이미 뭐 해외 그런 아이들 장난감 만드는 기업에서는 디자인을 사용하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그리고 아이티 엔지니어링 쪽 말하면 뭐, 뭐 합니까 여러분? 똑같습니다. 개발자 작업 속도 빨라지고 확장성도 가속화될 거고, 코드 작성 요새 초안은 거의 다 그냥 지피티한테 일단 맡겨놓고 검토용으로 하신다고 하죠, 많이. 그래서 이런 부분들도 굉장히 가속화될 거고요. 연구 개발 측면에서 제가 올린 사례들 중에서도 저도 이제 종종 신사업 아이디어 좀 알려달라고 하잖아요. 그냥 지피티한테 뭐 예를 들면 이십 대에서 삼십 대들이 좋아하는 쿠키 제작 방법, 뭐 빵, 빵집 뭐 할 때 전략 같은 거, 이런 거 전부 다 할 수 있거든요. 기존에 없는 걸로 아이디어 제안해줘 하면 얘가 막 list up 해가지고 알려주죠. 이런 것도 가능하고, 학습이나 복잡한 개념에 대한 이해와 이거는 진짜 와 그냥 조금 있다가 그 챗지피티이든 아니면 뭐 구글 바드든 그 실시간 데이터랑 연동해가지고 어떻게 보면은 뭐 또 전자도서관 같은 데 있잖아요. 논문들이 있는데, 그런데 그냥 서칭 한 번만 쫙 하면 얘네가 서칭한 후에 그 아이디어도 예를 들면 뭐 스타트업의 아버지라고 하는 뭐 피터 틸 아니면 뭐 마크 주커버그 스타일로 이거를 신사업을 하나 꾸려줘봐 이런 식으로 던질 수도 있겠죠. 그럼 결, 그러면은 내가 고민하는 것보다 더 좋은 아이디어가 빨리 나올 수도 있고, 이렇게 다각도의 접근이랑 문제 해결 가능하니까 이것도 어마어마하게 빠를 것 같고요. 법무 경영 지원 쪽은 진짜 이미 어느 정도 규격화가 돼 있는 곳, 이 안에 있는 데이터에서의 오류나 문제점을 찾는 거는 앞에서 이제 운영단에서 말씀드린 거나 마찬가지로 각종 프로세스 만드는 것도 정말 쉬워질 것 같아요. 그러니까 기업 입장에서 이런 프롬프트 엔지니어를 활용한다는 거는 결국은 시간, 시간을 아낄 수 있고요. 시간은 곧 여러분 돈이죠. 그리고 돈을 아낄 수 있다는 이야기이기 때문에 아마 어마어마하게 이 분야에 대해서 투자를 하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 구글 트렌드에서도 한번 봤는데 최근에 보시면 거의 이제 백, 백 정도에 가깝게 이 지피티 그리고 프롬프트 엔지니어에 대한 이제 관심도가 높아지고 있고요. 그러면 그 이런 인재들을 어디서 찾아야 되나? 일단 프롬프트 엔지니어들은 지금은 재야 고수들처럼 숨어 계세요. 지금 아직은 이걸 전문적으로 트레이닝 받고 이런 사람들은 없고, 어떻게 보면 전부 다 직접 연구하고 접근하는 사람들이 많다고 볼 수 있는데, 가장 유명한 것이 프롬프트 베이스라고 하는 지금 외국 사이트죠. 이게 우리나라 뭐 크몬 같은 프리랜서 마켓입니다. 프리랜서 마켓 같은 곳인데, 이런 이제 프롬프트들을 챗지피티 같은 데 사용되는 좋은 명령어들을 판매하는 곳이죠. 그래서 여기 밑에도 보시면은 되게 이쁜 그림들 많이 있는데, 요런 스타일의 명령어를 여러분이 알면 이런 식으로 여러분이 원하는 제품을 만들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이 프롬프트 엔지니어들이 자신의 명령어나 프롬프트를 판매를 한다고 해요. 근데 벌써 여러분 이천이십일 년 이후에 이만 오천 명 이상이 프롬프트를 사고 팔았다고 합니다. 그리고 칠백 명 정도의 엔지니어가 전자책용 프롬프트도 판매하고 있고, 뭐 이런 뭐 일 점 구구 달러, 뭐 오 달러 이런 식으로 지금 판매를 하고 있다고 하네요. 이들을 찾고 싶으면 당연히 이제 국내에서 한 것처럼 구인 공고를 하는 방법, 뭐 높은 고연봉을 내걸고 이 사람들을 끌어오거나 직접 찾거나 직접 하거나 내부에서 육성하거나 이런 식으로 이제 이분들을 찾으면 되겠죠. 요게 이제 실제로 샘플을 가지고 왔는데요. 이분은 음, 뭔가 제가 이 분야에 대해서 정확하게 용어는 잘 모르겠지만 지금 그림들을 보시면 뭔가 약간 어, 기존 이미지와 제도하는 느낌 같은 게 좀 섞여 있는 것 같아요. 뭔가 건축과 미를 합쳐놓은 그런 컨셉의 느낌으로 뭔가를 뽑아내는 분이고, 이거를 뭐 pastel diagram art라고 하나 보네요. 다이어그램 아트? 파스텔은 컬러 톤을 의미하는 것 같고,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 이 사람은 이 점 구구 달러, 한 삼천오백 원 정도 하려나요? 하나로? 그 정도의 이제 요거를 get을 하면은 지금 이 사람 되게 일관되게 잘 뽑아내고 있잖아요. 이런 느낌으로 사진들을 가져갈 수 있는 겁니다. 여러분이 요 돈 사가지고 요런 식으로 피드에 이제 계속 올리는 거죠. 인스타에. 그러면은 어, 이 사람 뭐지? 되게 느낌 있는데 하고선 팔로워가 붙을 수 있죠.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뭔가 활용을 할 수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좀 더 디테일하게 홈페이지로 들어가면 재밌는 게 여기 보면 dalle, 미드저니, 지피티, 챗지피티 뭐 이렇게 종류별로 뭐 Stable Diffusion도 있고 이렇게 사용되는 그 생성 AI 모델별로 그리고 카테고리별로 잘 정리가 돼 있어요. 그래서 이런 귀여운 약간 캐릭터들을 하고 싶은 사람들 이런 느낌. 요거는 약간 교회에 있는 그런 창문 스타일이네요. 그런 느낌도 있고 요런 캐릭터 형태도 있고 이런 식으로 다양하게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요거는 에스이오 키워, 키워드, 그러니까 검색 최적화 쓰는 에스이오 같은 경우도 팔고 있네요. 네, 이렇게 이제 프롬프트 엔지니어에 대해서 좀 여러분한테 기본적인 개념을 소개시켜 드리려고 했고요. 어, 주요 내용은 여기 피버라고 해서 이게 글로벌하게 굉장히 유명한 프리랜서 마켓이거든요. 요것도 이제 크몬과 유사합니다. 여기에 이제 관련된 내용들이 잘 준비되어 있어가지고 요거 뼈대로 준비했습니다. 아, 그래서 어, 챗지피티랑 사실은 약간 대화 위주로 했던 것 같은데 이 챗지피티와의 대화를 여러분도 내가 한 대답 중에 좋은 퀄리티로 나오는 애들도 있고 조금 떨어지는 퀄리티로 나오는 애들도 있잖아요. 질문들도 한번 정리를 좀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챗지피티뿐만 아니라 미드저니 같은 이런 이미지를 생성하는 이런 곳에도 가서 여러분이 잘 생성한 거랑 못 생성한 것들을 list up을 해서 이런 좋은 것들은 다시 개선을 해가지고 판매를 해보시는 것도 괜찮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어쨌든 최근에 프롬프트 엔지니어에 대한 관심도가 많아지니까 여러분도 여러분만의 명령어 이런 것들을 좀 한번 만드는 연습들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요 정도로 마치겠습니다. 다들 또 즐거운 주말 보내시고요. 또 이제 새로운 컨텐츠 가지고 또 돌아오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바이. 뿅.